안녕하세요. 간판 타짜입니다. 아, 텍사스로 보내줄 에, 일체형 채널을 제작 중입니다. 아, 지금 현재 쓰리디 프린터로 에, 출력을 했고요. 일부는 다 출력도 됐고, 그리고 이렇게 모듈 작업까지 다 됐습니다. 자, 완성을 시켜놓고 조명을 킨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성된 상태입니다. 조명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게 입체가 예, 검정색인 이유로 해서 예, 빛을 먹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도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간판 타짜였습니다.